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밤에는 아주 충격적인 뉴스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입니다. 오늘은 문정인 특보를 융단 폭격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울경제 기사를 하나 보고 있는데요. 정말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르는 희한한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헤드라인은 이렇습니다. 문정인 더블 quote 열고 하노이 회담 결렬은 나경원 방미 때문, double quote 닫고입니다. 자, 문정인 특보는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불립니다. 문정인이 말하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뜻이라는 이런 이야기도 나돌 정도로 문재인 대통령의 신뢰가 두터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기사가 각 신문에 인터넷 뉴스에 크게 났습니다. 하노이 회담 결렬은 나경원의 방미 때문이다. 자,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 특별보좌관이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 요인의 하나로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의 방미를 지목하며 날을 세웠다는 게 요지입니다. 자, 자 읽어보겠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 등과의 대화에서 남북 경제협력의 반대 의사를 나경원 원내대표가 밝히면서 미국의 대북 기조에 찬물을 끼얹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유를 대다 보니까 하노이 회담의 결렬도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가 미국을 방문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깨졌다. 그러니까 요지는 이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의 정상회담을 깬 것은 나경원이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물론 나경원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문정인이 이야기한 것을 보면 볼턴 이야기도 하고 있고 일본 이야기도 하고 있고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경원 원내대표가 김정은 수석 대변인 발언을 한 뒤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데 우리가 스포트라이트를 둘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문정인 특보는 십삼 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서울시 공직자 평화통일 특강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 원내대표가 펠로시 의장을 포함해서 민주공화당 정치인들을 만나 남북경협은 안 된다. 남측이 비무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등의 이야기를 했다고 전해 들었다. 전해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미국 정가에 대북강경 분위기를 만든 게 아닌가 생각된다고 말했다. 문정은, 문정인 특보의 개인 판단 추측을 이렇게 아주 단정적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가 전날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최근엔 방문, 미국을 방문한 저는 펠로시 미 하원 의장으로부터 북한이 비핵화는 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무장해제를 추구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러면서 이 와중에 문재인 정부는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재개를 운운하고 있어 한미 간 엇박자가 점차 심해지고 있다고 비판했다. 자, 자 문특보 발언을 보면요. 하노이 정상회담의 실패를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한테 떠넘기는 듯한 아주 우스운 작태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뉴스가 지금 이 밤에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맞을까요? 물론 문정인 특보는 하노이 회담 결렬의 또 다른 원인으로 볼튼 미 백악관 보좌관의 변수를 함께 뽑았습니다. 자, 나경원 원내대표와 미국의 볼튼 보좌관 두 사람이 하노이 회담 결렬의 책임이 있는 것처럼 싸잡아 비판한 것입니다. 문정은, 문정인 말이 맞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오늘 정말 저는 문정인 특보한테 실망했습니다. 문정인 특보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볼튼 보좌관이 좀 이상하다. 정의용 안보실장이 한미일 삼 국 안보보좌관 회의를 제안했을 때 볼튼 보좌관이 콜롬비아를 방문해 베네수엘라 문제를 논의해야 한다고 거절했는데 갑작스럽게 하노이에서 발견됐다. 발견됐다? 사람이 발견됐습니까? 그러면서 볼튼이 점진적 해결 방식을 완전히 제쳐버리고 빅딜을 취한 것이 아닌가 의구심을 표했다. 자, 이게 오늘 기사입니다. 과연 나경원 원내대표가, 나경원 원내대표의 방미가 하노이 회담 결렬의 이유일까요? 참 기가 막힙니다. 저쪽 사람들은 정말 모든 게 남 탓입니다. 제가 볼 때는 하노이 회담은 결렬이 이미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왜? 김정은이 사기꾼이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은 그야말로 거짓말쟁이고 겉다르고 속다른 인간입니다. 자, 그 근거를 제가 하나 둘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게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보도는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권위 있는 언론의 보도이기 때문에 믿어도 좋습니다. 제가 신뢰를 보장합니다. 자, 뉴욕타임즈의 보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북한이, 북한의 김정은이 트럼프와의 일 차 정상회담 유월 십일, 지난해 유월 십일 싱가포르 회담 이후에도 겉으로는 비핵화하겠다고 사기치고 뒤로는 핵무기 여섯 개 분량의 핵물질을 생산했다는 것입니다. 엔와이티의 보도입니다. 그러면서 겉으로는 우리는 비핵화 방침이 확고하다, 이렇게 거짓말하고 사기친 것입니다. 자, 뉴욕타임스의 기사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자, 미국의 정보기관이 이미 이 사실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일, 이 차 정상회담 사이에는 팔 개월이라는 기간이 존재합니다. 그 팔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핵무기 여섯 개 분량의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생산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추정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보고까지 했습니다. 이에 앞서 블룸버그 통신은 북한이 최소 핵폭탄 여섯 개를 생산할 수 있는 핵분열 물질을 확보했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도 늘렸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이미 보도했습니다. 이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그 당시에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뉴욕타임스가 후속 보도를 한 겁니다. 맞다. 김정은은 사기꾼이다. 겉으로는 평화를 이야기하고 비핵화를 이야기하면서 뒤로는 핵무기 여섯 개를 생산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자와 우리가 신뢰를 가지고 테이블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서 재선을 해야 되고 본인이 미국에서 탄핵 위기에 있는데 북한과의 이 문제만 잘 타결되면 점수를 땁니다. 그래서 이 말을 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화 국면이다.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조차도 하노이에서 회담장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김정은한테 경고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는 small deal, middle deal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자, 이번에 하노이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전면적인 빅딜은 아니라도 조그만 결과만 나오더라도 금강산 관광 재개하고 개성공단 풀어주고 이런 말들을 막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허황된 일인지를 이미 미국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자기의 정치적 운명에도 불구하고 회담장을 박차고 나올 수밖에 없었다. 점심 식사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문정인은 그 뒤풀이를, 화풀이를 나경원 원내대표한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 제정신입니까? 이런 식으로 남 탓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정인 논리대로라면 나경원 원내대표는 트럼프 김정은의 머리 꼭대기에 가 있는 사람입니까? 나경원이 지시해서 트럼프 김정은 회담이 깨졌습니까? 그렇죠. 문정인 가라사대 하노이 회담 결렬은 나경원이 깼다. 헤드, 헤드라인입니다. 이거는. 제가 뽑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뒤를 보십시오. 이런 비급한 말을 하는 자가 대통령 주변에서 특보를 하고 있으니 될 일도 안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북한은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노이든 싱가포르든 트럼프와의 회담을 통해서 북한은 핵 보유 위치를 확인받고 싶은 겁니다. 미래의 핵은 만들지 않겠다. 그렇지만 지금 있는 핵은 갖고 있겠다. 그리고 뒤로는 미래의 핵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뉴욕타임스의 보도가 진실이라면 문정인 특보의 이 말은 정말 야당 박해 그리고 남 탓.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경제도 개판이고 다 개판인데 그나마 국민들한테 기대를 모았던 게 북한의 비핵화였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사기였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으니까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문정인 특보, 이렇게 정치하지 마십시오. 문정인 특보는 본인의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공직을 맡기가 힘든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의혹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트럼프 김정은 회담 결렬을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한테 뒤집어 씌우는 물귀신 작전은 하지 마십시오. 미국은 대통령제지만 우리하고는 좀 다릅니다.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은 조금 다릅니다. 대통령 중심제지만 의회가 더 강합니다. 굉장히 많은 권력을 의회가 쥐고 있습니다. 특히 미 하원은 이번에 민주당이 장악했습니다. 펠로시 하원 의장 당연히 트럼프가 제대로 못하면 견제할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도 본인의 위치를 알고 물러섰던 건데 지금 와서 문정인이 이런 식으로 나경원 원내대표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합니까? 가증스럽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오늘 문정인 특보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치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문정인 특보 이야기는 문재인 대통령의 묵인 내지는 방조 내지는 지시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왜 문재인 대통령이 나경원 원내대표 연설에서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란 낯뜨거운 말을 듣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충고를 들었겠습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제발. 오늘은 제가 큰 소리 안 치겠습니다. 나근나근 조근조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은 집단은 믿을 만한 집단이 못 됩니다. 환상에서 깨십시오. 그리고 뭐라고요? 전쟁은 일어나지 않는다. 다음 정권 때는 모르겠다. 이런 무책임 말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협박하지 마십시오. 문정인 특보의 오늘 이 한마디가 정말 가슴에 와닿습니다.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아니, 트럼프 김정은을 나경원 원내대표가 조정한다고요? 깼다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좀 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은 사기꾼 김정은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겉다르고 속다른 저 집단하고 이런 식으로 짝짝쿵 하지 마십시오. 짝짝쿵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비극을 안겨줄 겁니다. 진성호 융단폭격, 오늘은 좀 부드럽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내용은 날카로운 것입니다. 자, 진성호의 융단폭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국민 여러분, 문정인 특보 같은 그런 정치꾼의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진성호 방송 오늘 이틀째입니다. 이게 여덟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지지 때문에 지금 개국 하루 만에 구독자 수 삼만을 돌파했습니다. 어우, 아마 기록적인 것일 겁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안고 진성호 방송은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진성호 방송은 후원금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위에 소문 좀 내주십시오. 이런 애국방송이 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게 진성호 방송의 힘이 됩니다. 그래야 문재인 정권의 저 무능한, 저 무능한 정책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성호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진성호 방송 열렬히 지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